자, 이 그림의 제목은 내 사랑을 보내줄게. 요 화살에다가 이렇게 사랑을 담아서 날개가 달렸어요. <laughs> 그래서 이 내 사랑을 보내줄게는 그 상대가 저기 미국이나 심지어 우주에 가 있어도 갈 수 있어. 날개가 있잖아. 이건 뭘로 암시하는 그림이냐면 진짜 진짜 사랑하는 염원. 사랑은 염원이죠. 꼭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 클수록 사랑이 큰 거야. 그 염원은 시공도 다 초월하고 어떤 것도 다 돌파하고 끝까지 간다는 거야. 끝까지 가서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걸 암시하는 그림이에요. 여러분 속에 엄청난 염원이 있고 이것만큼 꼭 돼야 된다는 지극한 사랑이 있는 아기들은 이 그림을 감상하시거나 get하시면 그 소망을 이룰 수 있어요. 소망을 이루어주는 그림이에요. 자기 속에 엄청난 큰 소망이 있고 굉장한 사랑이 있을 때 그 사랑을 놓지 않고 끝까지 염원하면 사랑은 반드시 목표를 달성한다는 거. 그런 뜻이 있는 그림입니다. 내 사랑을 너에게 보내줄게. 우주에 있든 달나라에 있든 어디에 있든 보내줄게. 그런 그림이에요.